만성 두통 어지럼증, 파도 속에서 머리를 맑게. 김정열 한의학 박사의 수중맨 발치유 100분 리셋 루틴. 박사님, 머리가 자주 무겁고 띵해요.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핑 돌고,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지끈거립니다. 이런 증상은 한방에서는 담음, 기허, 간양상항 등의 원인으로 봅니다. 쉽게 말해 머리로 기운이 몰리고 위로는 열이, 아래는 기혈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머리는 붕 뜨고 발은 비어있는 상태. 머리가 무겁고 멍하다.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가 더 아프다. 어지럽고 눈앞이 흐릿하거나 귀가 먹먹하다. 이는 기순환의 불균형, 즉 상실하허 상태입니다. 하체를 채우면 머리는 맑아집니다. 김정열 한의학 박사는 이런 분들에게 무릎 높이 바닷물 속 맨발 걷기 30분 루틴을 권합니다. 복식호흡과 함께 리듬감 있게 파도에 맞춰 걷기. 걷는 동안 하체 혈류를 끌어올려 기혈순환 재조정. 용천혈, 족삼리, 풍지혈 등 주요 경혈 자극으로 머리의 뜨거운 기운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뇌신경을 안정시킴. 특히 파도소리 명상과 병행하면 뇌파 안정, 어지럼증 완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김정열 박사의 수중맨 발치유 100분 클리닉에서 직접 체험하세요. 매월 1회 넷째 수요일 오후 2시 강릉 산호수중 해변치유학교. 참가자에게는 증상별 리셋카드와 1대1 상담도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